네, 요즘
예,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오늘 5월 2일 단타의신방 수익 리뷰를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시장이 여러분들 느꼈었을지 모르겠지만 아주 안 좋았죠. 장막판에 끌어올리는 느낌이 있었지만 시장이 전체적으로 좋진 않았습니다. 자, 보시면은 오늘 5월 2일 저희가 종목을 매매한 종목을 말씀드릴 거고요. 지금 오늘 처음부터 종목들이 많이 떠서 시작한다고 천천히 지켜보자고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9시 8분에 9시 8분 팜스토리 지켜보다가 다음 9시 14분에 SH화학 보자고 합니다. 9시 14분이면 여기죠. 여기서 지켜보자고 말씀을 드리고 바로 그 다음 분봉에 1740원에 50% 비중으로 매수하자고 합니다. 자, 그러면 어디냐면 여기입니다. 15분이죠. 15분이면 자,
제가 직접 취소를 할 테니까 카드를 새로 신청하시고 아직 카드는 뭐 유효는
네, 여기 부근에서 매수가 되는 겁니다. 여기 부근에서 매수가 됐고, 매도는 어떻게 됐냐면, 네, 지금 보시면 19분에 현재가에서 50% 매도해라고 하죠. 19분이면 여기입니다. 네, 여기서 50% 매도가 됩니다.
네네.
여기서
그러면 일단은 제가 내일 한번
50% 매도가 됩니다. 이거 호가 단위가 높기 때문에 조금만 올라와도 1%, 2% 금방 올라옵니다. 여러분도 보시면 아시겠지만 호가 하나만 오르더라도 바로 수익입니다. 네, 바로 수익이기 때문에 이 정도만 올라가도 50% 정도 매도되면 수익이라는 거 말씀드리고 싶고, 그리고 나머지는 제가 호가창을 볼 때 판단이 안 좋기 때문에 나머지는 그냥 전량 매도해라고 합니다. 매수가에서 전량 매도 20분이면 거의 여기서 전량 매도가 다 됩니다. 네, 전량 매도 다 해라고 했고요. 오늘 시장이 많이 안 좋다고 말씀을 드리고 최대한 보수적으로 매매한다고 이렇게 시장 시황 상황도 다 설명을 드립니다. 그리고 다시 SH 하나 다시 보라고 합니다. 이게 언제냐면 31분입니다.
못 받았는데
네, 여기서 다시 보자고 합니다. 여기서 다시 들어 올릴 때, 네, 이건 30분이고 31분 다시 보자고 합니다.
결제
그리고 34분에 1685원, 34분에, 네, 34분에 여기서 매수하자고 합니다.
일단은 취소를 먼저 해보고요.
1685원에, 네, 매수하자고 합니다.
일단은 그러면 제가 어떻게 되나요?
그러면 여기서 다시 매수가 됩니다. 네, 여기서 다시 매수가 되고, 그 다음 또 조금 올라왔을 때 미리 손절가는 말씀드리고, 아직 손절하지 마세요.
이게
손절가는 아직 안 왔기 때문에 1665 손절가는 안 왔고, 41분에 현재가에서 50% 매도해라고 합니다.
제가 건강
네, 41분이면 여기죠.
아직까지 대상이
여기서 또 매도가 됩니다.
나머지는 전화가 뭐 아무것도 연락이 안 된다.
여기서 매도가 되고,
그래서 좀 취소를 해달라고
전량 매도해라고 합니다. 남은 물량 지켜보자고 하다가 43분 1분이 안 돼서 그냥 전량 매도합니다. 네, 여기서 또 전량 매도합니다.
네, 제가 내일 한 번 더 카톡으로 문자를 보내드릴게요.
오늘 시장이 많이 안 좋았기 때문에 아주 보수적으로 매매했습니다.
혹시 하시.
오전장에는 저희 거의 에너지 관련주가 조금 시장에서 돈이 들어왔고 나머지는 전부 다 매매하기가 많이 힘들었을 겁니다. 오늘 시장을 보시면 주식이 오르다가 한 번에 내리꽂는 현상이 많이 발생했어요. 여러분들도 잘 대응을 하셨는지 모르겠지만 조금 오르는 척 하다가 아주 강력한 3% 5%짜리 음봉으로 마감을 하는 현상이 많이 발생이 됐습니다. 여러분들 그런 종목에서 많이 당하지 않았을까 내심 걱정이 많이 되는데, 시장을 매매하시다가 여러분들 보시면 어떤지 초보자분들 잘 모르실 거예요. 아, 지금 시장이 좋은지 안 좋은지 판단하기가 쉽지 않을 텐데 저는 그런 부분까지도 다 설명을 드리고 있고, 오늘 매매하신 분들 보시면 수익 나신 분들도 있을 거고 손절 보신 분들도 있을 거라고 말씀드립니다. 근데 정확하게 하셨다면 거의 아주 약수익이라고 말씀드리고 싶고, 오늘은 시장이 안 좋고 매매할 종목 크게 없습니다 하고, 오늘 하루는 쉬어가는 것도 계좌를 지키는 것 중에 하나라고 말씀드립니다.
네, 회원님, 확인합니다. 예, 예, 예.
이렇게 디테일하게 다 설명을 드리기 때문에 초보자분들도 오시면 매수 매도를 정확하게 따라 하실 수 있다라고 하신다면 정확하게 따라오시면 충분히 수익 날 수 있다는 거 말씀드리고요.
요즘 뭐 잘 지내세요? 네. 아, 그래서 그거는 뭐 나중에 말씀드리고, 저희
그리고 수익 나신 분도 있을 거라 말씀드리는데 여기도 수익 보셨을 거고 쩡이님도 뭐 수익 보셨을 겁니다.
못 거예요. 아, 네. 네, 그러시면 뭐, 네, 저희가 되는 거니까.
네, 이렇게 보시면 20만 정도 이렇게 따라 하신 분들도 있다는 점, 네, 정확하게 따라 하신 분도 있다는 점 말씀드리고 싶고, 그래서 오늘 5월 2일 종목은 한 종목 처음에 들어갔다가 약 손절하고 그 다음은 한 1.8% 정도 수익 봤다는 거 말씀드리고 싶고, 오늘은 한 종목에서만 놀았습니다.
그거는 그게 다름이 아니라, 그때는 15일부터 시작하셨잖아요. 네, 그때 저희가 계약을 하셨거든요. 예, 근데 그때 행정님께서 약간 문제가 생겨가지고 요거를 취소를 시키고, 예, 다시 결제를 하셔야 그 금액이 동일한데, 요거를,
오전에 SH화학에서만 놀았고 다음에 주도주는 크게 나오지 않았다는 거 말씀드리고 싶고, 오늘은 여기까지 하였고요. 지금 단타의신방은 이제 거의 자리가 다 찼기 때문에 네, 5자리 남았습니다. 5자리.
아, 그러니까 뭐 그거는 상관없으시고, 그러니까 그 금액이라는 거 말씀하시는 거죠.
5자리 남았기 때문에 남은 자리에 얼른 가입하셔가지고 진행을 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아, 그거는 상관없고, 만약에 취소를 하게 되면 그거는 다 돌아오는 거고요.
네, 그럼 여기까지 할 거고요. 회원님, 내일도 저는 수익을 내드리도록 노력을 하겠습니다.
예, 그래서, 예, 그래서 제가 취소하게 되면 내일 어떻게 취소를 해야 되는지 제가 말씀드릴 테니까, 제가 문자 보내드리는 그 방식으로 해가지고 취소를 하시면 됩니다.
자, 가입을 원하시는 분들은 여러분들 상담이라도 괜찮으니까요. 상담한다고 돈 드는 거 아닙니다. 네, 그래서 010-3712-9542로 상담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보고 전화 드리겠습니다.
네네네.
네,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
아니면 뭐 제가 뭐 아니면 동생이라고.